자, 이어서 385페이지 마플 개념 2로 갈게. 보자. 자, 마플 개념 2. 자, 다음 물으면 답하여라. 1번. Fx는 integral 2x 플러스 1 곱하기 루트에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3의 dx가 fx인데 f-1 2루트 3이래. 자, f-1이 2루트 3이 되고 그때 f2의 값을 구할 거야. 자, 보자. 우리가 지금 배우는 건 치환적분 배우고 있잖아. 근데 여기서 얘랑 얘를 갖고 적분을 할 건데 이제 곱해진 꼴이거든? 근데 보니까 이런 거에 어떤 구조를 좀 발견하면 좋아. 여기 아래에 있는 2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3이라는 거를 미분을 하면은 2x 플러스 1이 생기는 거지. 그러니까 치환적분법이라는 거는 어떤 식에서 치환을 했는데 치환된 식이 미분된 식이 옆에 곱해지면 쓰는 방법이란 말이야. 그럼 여기서 우리는 고민을 할 게 뭐냐면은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3 이 자체를 t라고 치환을 해도 돼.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렇게 되겠지. 미분하게 되면은 2x 플러스 1이 dt dx가 되고, 다시 한번 정리하면 2x 플러스 1 dx가 dt가 된다 라고 해서 적분해도 괜찮아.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런 방식으로 치환해도 되고, 오케이? 근데 이렇게 됐을 때는 여기 루트가 있기 때문에 루트 한 번 더 뭐 해야 돼? 적분해야 되는 상황이 생겨버리잖아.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아 얘들아. 근데 이건 어떨까? 아예 그냥 루트 전체를 t로 치환해버리는 거죠. 이렇게 치환을 해보는 거야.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 양변에다 제곱을 해봐. 제곱을 하게 되면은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3은 t제곱이 되는 거거든. 이렇게 해놓고 나서 미분을 하는 거야. 그리고 여기서 제가 잠깐 볼 게 뭐냐면은 이제부터는 과정 하나 생략을 할 거야. 요 과정은 과감하게 생략을 하고 x로 미분했으니까 뒤에 dx, t로 미분했으니까 dt라고 써줄 거야 얘들아. 알겠니? 그러면 한번 이 방식으로 한번 미분을 해볼게요. 미분을 하게 되면은 2x 플러스 1의 dx가 되고, 요 미분하게 되면은 2t dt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야 얘들아. 이해되지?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나서 2x 플러스 1 dx 대신에 2t dt를 대입하고, 그 다음에 루트 이 전체를 우리가 t로 치환했으니까 얘를 내가 t라고 놓을 거란 말이야. 그럼 좀 더 간단해질 거야, 그치?
잠깐 대입을 하면 이렇게 되겠네. integral 얘는 t가 되고 2t dt니까 정리하면 2t 제곱에 dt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고, 그쵸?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3분의 2의 t의 세제곱 더하기 적분상수 c가 되고, 이게 t였잖아? 다시 한번 대입을 하게 되면은 3분의 2 곱하기 루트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3 전체의 세제곱 더하기 적분상수 붙어서 이렇게 적분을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선택을 하는 거지, 얘들아. 니네가 이렇게 쓸 것인가 루트를 없앨 것인가. 오케이, 둘 다 중요하지만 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자, 다시 한번. 지금까지는 여기 지금 dt, dx 썼잖아. 지금부터 이 중간 과정 생략합니다. 어떻게 할 거라고요? 얘를 x로 미분하니까 dx가 되고 얘는 t로 미분하니까 dt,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3은 t제곱 미분하게 되면 2x 플러스 1 dx, t제곱 미분하면 2t dt 이런 꼴로 쓸 수 있는 거다. 오케이? 이렇게 답을 내면 될 것 같고, f-1이 2루트 3이라 그랬으니까 뭐 대입해갖고 적분상수 구하는 거 너네가 한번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문제 가자. 두 번째 문제. 자, fx가 integral, 자, 루트 1 마이너스 x의 제곱분의 x dx다. 자, f1은 0일 때 다음 f5분의 4를 구하래요. 이것도 뭐 해야 돼? 치환할 겁니다. 보세요. 자, 보자. 어떻게? 쌤 분모 전체를 치환을 할게요. 이렇게. 괜찮니? 자, 그리고 양변을 제곱하면은 1 마이너스 x 제곱이 t 제곱이 돼서 미분을 할게. 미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2x dx, 여기는 2t dt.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된다? 여기서 2가 이렇게 지워지게 되는 거지. 우리는 x dx가 필요하지. x dx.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해주면은 x dx는 마이너스 t dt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오케이? 그럼 다시 한번 적어봅시다. integral 전체 t가 되는 겁니다. t분의 마이너스 t dt가 되겠다, 이렇게. 오케이? 그래서 약분해 주면은 마이너스 1 나오는 거죠? 마이너스 1 나왔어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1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t 더하기 적분상수 c가 붙고, 여기 t라 그랬으니까 적분 결과는 마이너스 루트 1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c, 이렇게 fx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f1 대입해갖고 c 구한 다음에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이런 방식으로 할 수 있다. 루트가 있는 방식이 어떤 치환적분 쓰는 방법을 연습했습니다. 오케이? 자, 넘어갈게요. 자, 마플 3으로 갑시다.
얘들아, 이 진짜 아무도 없이 혼자서 카메라랑 1대1로 촬영하려고 하니까 진짜 재미없다. 보고 싶다 얘들아. 빨리 와라고 해. 자, 이렇게. 자, 마플 3 갑니다. 마플 3번, 1번 갈게요. 됐습니까? 자, fx는 integral 1 마이너스 sin x의 5제곱의 dx. 뒤에 코사인 곱해줬구나, 이렇게. 자, 곱하기 코사인 x의 dx. 그 다음에 f 2분의 파이가 0. 그때 f 파이를 구하래. 우선은 이거를 전개하는 건 말이 안 된다. 그쵸? 그리고 항상 명심할 거 뭐냐면 치환적분이라는 것은 내가 치환한 식이 그 식에 미분된 식이 내 옆에 곱해졌을 때 사용하는 건데, 우선 기본적으로 얘들아 사인과 코사인 관계는 미분 관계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 치환적분을 많이 써. 그러면 누구를 치환할 것인가를 고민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누구를 치환하는 게 현명하냐면 1 마이너스 sin x 이 식을 t로 치환하는 게 현명할 것 같아. 그러면 왼쪽 x로 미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코사인의 dx가 되고 dt가 되겠네요. 자, 우리에게 필요한 건 이거네요. 코사인 dx가 필요하기 때문에 양변에 마이너스 처리해주게 되면 코사인의 dx가 마이너스 dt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정리할게요. integral 얘가 t의 5제곱이죠? t의 5제곱 마이너스 dt니까 마이너스 dt 이렇게 식이 나올 것 같고, 그지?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6분의 1에 t의 6제곱 더하기 적분상수 c, 그 다음에 t가 얘들아 1 마이너스 사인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바꾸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6분의 1에 1 마이너스에 sin x의 6제곱 더하기 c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이용해갖고 c 구한 다음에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적분할 때 쌤이 지금 답을 내진 않아요. 여기 딱 이 정도까지만 해주면 너희들이 마무리하는 겁니다. 이렇게. 자, 두 번째 가보자. 두 번째. Fx가 integral 코사인 x의 세제곱의 dx입니다. 자, 여기는 별표 한 개 치고 얘들아. 봐봐. 자, 여기서 필기 하나만 추가로 가보자 얘들아.
이런 삼각함수를 좀 봐야 돼. 예를 들어서 integral sin dx, 얘는 바로 공식이 있는 케이스였죠. 그쵸? 그 다음에 integral sin 제곱 x, 얘는 우리가 어떤 방식을 이용했었냐면은 삼각함수의 반각 공식을 이용했던 것 같아요. integral 2분의 1 마이너스의 코사인 2x의 dx, 이런 방식으로 적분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쵸? 근데 이번에 우리가 뭘 해볼 거냐면은 사인 세제곱을 적분하고 싶어. 참 어려운 거지. 사인을 적분할 때는 공식이 있고, 사인 제곱을 적분할 때는 반각 공식을 쓰고, 사인 세제곱 적분할 때부터는 여기서부터 뭘 이용하는 거냐면, 자, 치환 적분법을 이용해서 하겠다라는 소리야. 그럼 봐봐 얘들아, 사인 세제곱 적분하는 방식이나 이 문제처럼 코사인 세제곱 방식은 동일하기 때문에 우선은 여기는 방법만 쓰고 이 문제 풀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 자, 그러면 자, 사인 1차는 공식이 있다. 사인 2차는 반각을 쓴다. 3차부터는 치환적분을 쓴다. 그 치환적분은 어떻게 쓰나 봐보자. Integral. 자, 코사인 세제곱을요, 코사인 제곱 곱하기 코사인으로 잠깐 차수를 나눠볼게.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 integral 여기 있는 코사인 제곱 있지. 코사인 제곱 대신에 1 마이너스의 사인 제곱을 대입하는 거야. 곱하기 코사인 dx. 이 상태로 두고 나서 뭐 해보자? 치환적분을 좀 써보고 싶은 거야. 그럼 여기서는 어떤 식을 치환할지가 좀 중요하거든? 그래서 여기서 누구를 치환하는 게 좀 효율적이냐면은 이걸 전체로 치환하면 의미가 좀 없어요. 그래서 그냥 sin x만 t라고 잠깐 치환을 해볼게. sin x만. 그럼 미분을 하게 되면은 코사인 x의 dx가 dt가 되거든? 코사인 dx가 dt가 되고 sin x를 t라고 놓은 거예요. 그러면 이런 결과 나오겠네. 자, fx는 integral 1 마이너스 t제곱의 dt 이렇게 돼서 2차식으로 나온단 말이야. 다시 한번 가보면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마이너스 3분의 1의 t 세제곱 더하기 t 더하기 c가 되는 거지. 근데 t가 뭐였냐면은 sin x였단 말이야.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1에 sin x의 세제곱 더하기 sin x 더하기 c 이런 식으로 해서 적분을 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코사인 세제곱을 적분할 때는 2차와 1차로 나누고, 그렇죠? 2차를 뭘로 바꿔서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바꿔서 여기서 바로 뭐 이용하는 거야? 여기서 치환 적분을 바로 쓰는 거야, 얘들아.
오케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사인 세제곱 마찬가지로 되는 거니까 이거 한번 숙제로 풀어보시고 다음 주 학원 오게 되면 그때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자, 그 다음에 넘겨서 마플 4로 갈게요. 자, 봅시다. 자, 마플 4 갈게요. 자, 구간, 닫힌 구간 0부터 4분의 파이까지가 있고 도함수가 주어집니다. F'x는 탄젠트 플러스 탄젠트 제곱 플러스 탄젠트 세제곱 플러스 탄젠트 4제곱 이렇게 더해졌어요. 이 도함수래요. 자, 근데 우리가 F0이 0이라고 또 조건이 주어졌고 그때 F4분의 파이를 한번 좀 구해보자라고 했어요. 적분을 할 텐데 보니까 얘도 적분 공식이 있고 제곱 같은 경우 탄젠트 제곱 적분은 시컨트 제곱으로 바꿨고 얘를 적분하려다 보니까 좀 뭔가 시원찮고 하는 생각이 좀 드네. 그치? 그래서 어떤 상식을 좀 이용해 볼 거냐면 이런 것도 이용해 보고 싶은 거지. 얘를 식을 잘 묶어봤더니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 요거 묶어보고 얘들아, 요거 뒤에 거 묶어보면은 좀 공통된 식이 나와요. 봐봐. 얘랑 얘랑 탄젠트로 묶을게 얘들아. 그러면 1 플러스 탄젠트 x의 제곱이 나오고 얘랑 얘랑 또 뭘로 묶을 거냐면 탄젠트 제곱으로 묶어볼게. 그러면 1 플러스 탄젠트 탄젠트 제곱이 돼. 그러고 보니까 1 더하기 탄젠트 제곱이 공통식이잖아. 묶어볼게. 묶어보게 되면은 탄젠트 x 플러스 그 다음에 탄젠트 x의 제곱인데 자세히 보니까 얘들아 1 플러스 탄젠트 제곱이란 요식은 결국 뭐랑 똑같은 식이냐면은 시컨트 제곱이지. 그러니까 이렇게 묶을 수가 있는 거야.
이렇게. 이해돼요? 자, 이렇게 놓고 이제 적분을 한번 해볼게. 자, fx를 구하고 싶은 거죠? Integral. 자, 탄젠트 x 플러스 그 다음에 탄젠트 x의 제곱 곱하기 시컨트 x의 제곱의 dx입니다. 라고 하는데 치환을 해볼 건데 이렇게 치환하는 거야. 여기서는 봐봐. 정말 탄젠트를 내가 만약에 t라고 놓으면 얘들아, 탄젠트를 미분하면 얘가 나오지. 시컨트 제곱이. 그치? 그 미분하면 이렇게 되겠네요. 시컨트 제곱의 dx는 dt가 되더라. 그래서 여기 시컨트 제곱의 dx 대신에 dt를 대입해서 풀면 되는 거라고. 그럼 한번 완성해보자. Fx는 integral 탄젠트를 t라고 놨으니까 t 플러스 t제곱 바로 dt로 가면 되겠네. 이렇게. 그래서 적분하게 되면 3분의 1에 t의 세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2분의 1에 t의 제곱 더하기 적분상수 c가 되고, 자, 탄젠트 x를 t라고 주었기 때문에 fx 완성하면 이렇게 되겠네. 3분의 1 곱하기 탄젠트 x의 세제곱 플러스 2분의 1 곱하기 탄젠트 x의 제곱 더하기 c, 이렇게 fx가 완성이 되고 조건 이용해서 나머지 적분상수를 구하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자, 어떻게 한다? 이제 여태까지 기본적으로 치환하는 거 배웠다면 이제는 어느 정도는 조금 식을 변형한 다음에 하는 것도 연습을 해봤네요. 그쵸? 밑에 거 연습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넘겨서 마플 개념 5로 가볼까? 자, 마플 개념 5로 갑니다. 마플 5. 1번. 자, fx가 integral x 곱하기 2의 x제곱의 dx입니다. 다음을 적분할 겁니다. 좋아요. 자, 또 가보자. 잠깐 또 비교를 해보는 거야, 얘들아. 아까 우리 부분적분의 원리는 배웠으니까 자, 또 노트라고 쓰고 보는 거야. Integral x 곱하기 2의 x제곱, 얘를 적분할 때는 아까 뭐 이용했었냐면은 부분 적분법이라는 방법을 이용했어. 그쵸? 그런데 integral x 곱하기 2의 x제곱의 dx를 적분하려고 보니까 얘는 부분적분보다는 뭐가 조금 더 수월해졌냐면 얘를 치환했을 때 x가 나오잖아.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치환적분이 편리하다고.
오케이? 좀 되게 미묘한 차이인데 방식이 조금 달라요. 알겠죠? 그래서 한번 이렇게 치환 조건 이용해서 풀어볼게. 봐봐. 일로 와볼까? X제곱을 t라고 놓으면 미분하면 2x dx가 dt가 되고, 우린 여기서 x dx가 필요하지 얘들아. 그럼 x dx는 2분의 1 dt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자, fx 다시 한번 정리해봅니다. Integral. 자, x dx가 2분의 1 dt고 x제곱을 t라고 뒀으니까 2분의 1에 2의 t제곱에 dt가 되는 걸 알 수 있고, 다시 한번 적분합니다. 2분의 1 곱하기 2의 t제곱 더하기 적분상수 c가 됩니다. 자, t가 x제곱이잖아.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2의 x제곱 더하기 c꼴로 이렇게 적분을 마무리할 수 있다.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돼? 나머지 대입해갖고 c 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2번. Fx는 integral x분의 4 lnx의 세제곱의 dx입니다. 얘를 적분을 하래요. 알겠죠? 오케이. 자, 보니까 이런 것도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다고. Lnx를 만약에 t라고 놓으면 <clears throat> 여기는 얘를 취하면 좋을 것 같아. 얘를 미분하게 되면 뭐가 나오는 거지? X분의 1의 dx가 dt가 되는 거지. 여기서 x분의 1의 dx를 바로 dt로 바꿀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다시 한번 쓸게. Integral 어떻게 돼요? Dt니까 4t 세제곱에 dt로 식이 바로 바뀌어버리죠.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인수분해 어떻게 적분하면 돼요? T 4제곱 더하기 c가 되고 t가 lnx이기 때문에 lnx 4제곱 더하기 c가 돼서 이렇게 fx를 완성할 수 있는 거라고요. 알겠어요? 자, 여기까지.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치환적분법까지 연습을 좀 해봤어요. 그리고 제가 수업 시간에 주로 마플 개념 위에 거 위주로만 한 개씩을 다 골라서 풀었습니다. 자, 내일이나 내일 모레는 부분적분법부터 정적분까지 앞부분까지 촬영을 할 예정이야. 알았니? 그럼 너희들이 이 배운 부분이 인강을 오늘 내일 보고 숙제를 좀 해놔야 됩니다. 그래야 부분적분 나갈 때 좀 수월하게 나갈 수가 있어, 얘들아. 알았지? 자, 여기까지 우리가 오늘 수업하도록 할게요.